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어린이 설교 주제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입니다. 어, 우리 서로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좋습니다. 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처럼 주신 이 새로운 한 해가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새해 여러분들이 바라는 게 있을까요? 지원이 오늘 올해 바라는 게 있어요? 바라는 게 없어요? 예은이는 없어요? 현우는 없어요? 하성이는 없어요? 예진은? 아, 태권도에서 뿜띠를 따고 싶대요. 아, 원하는 게 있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새해 이루길 원하십니까? 어, 새해 복 많이 받아라 할 때 복이 무슨 뜻이냐면 삶에서 누리는 큰 행운과 오붓한 행복이라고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일 일어나는 거, 마음이 따뜻하고 기쁜 것, 삶에서 누리는 좋은 것들이 예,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것은 아, 좋은 일 가득하세요라는 어, 행복 가득한 한 해 되세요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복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특별한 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을 받는 것 줄 알았더니 뭐라고요? 복이 돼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내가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복의 비밀이 있습니다. 세상의 복은 나만 많이 갖는 걸 말해요. 내가 일 등하고 내가 선물 많이 받고 내가 칭찬받는 걸 말하는데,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은 내가 복덩어리가 돼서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걸 말합니다. 친구들을 웃게 해주고 사랑을 나눠주고 다른 사람 돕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복은 받는 게 아니고 주, 주변 사람들에게 통, 음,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어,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현우 집중해 주시고, 첫 번째, 친구들 배려하기. 친구의 마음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두 번째, 친구들과 놀 때 양보하기. 어, 내가 먼저 하고 싶어도 양보하는 거예요.
좋은 에너지 나누기, 밝은 미소로 웃으면서 어, 하면 모두가 기쁘게 되겠죠. 또 네 번째로 예수님 소개하기, 어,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또 어려운 일 기쁘게 하기. 아, 정말 하기 싫지만 기쁜 마음으로 하면 어, 온 분위기가 좋아지겠죠. 또 하나는 욕심 내려놓기입니다. 많이 갖지 않아도 아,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어린이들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청년 형 오빠들이 이야기 들은, 읽은 것이 있어요. 구 장에 투쟁의 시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친구들을 먼저 돕고 친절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도 가난하셨지만 더 가난한 친구들을 위해서 돈은 줄 수 없어도 더 돕고 도움을 주는 친절한 사람이셨죠. 두 번째로 화가 나는 상황에도 끝까지 참으신 분이셨어요. 세 번째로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정직한 사람이셨고요. 예수님은 찬양과 감사를 통해서 주위를 밝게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처럼 하는 게 사람들에게 복이 되었을까요? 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랑 있으면 기분이 좋고 행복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에는 우리가 복이 되어봐야겠다 결심을 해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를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반짝반짝 빛나는 새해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나만 칭찬받고 나만 선물 많이 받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진짜 복은 내가 복덩어리가 되어서 친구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임을 배웠어요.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친구와 놀 때 먼저 양보하고 친구, 친구들 도와주고 짜증날 때도 예수님 생각하며 한 번 더 참는 멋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가 나고 우리 때문에 친구들이 웃게 해주세요. 복을 달라고 조르기보다 복이 되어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